근신경 통증 조절학회에서는 근육학 기초이론 수업을 진행할게요. 누구나 쉽게 보는 근육학 책을 참고해서 오늘은 삼십오 번 상후거근입니다. 상후거근. 상자가 윗상자죠. 윗상자. 그리고 후가 뒤후자. 그리고 그자가 톱니거자입니다. 그래서 신용어는 위, 뒤, 톱니근이라고 그러고 구용어가 상후거근 해갖고 한자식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영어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어요? Serratus가 이제 톱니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posterior가 뒤가 뒤고 superior가 위죠. 그래서 어, serratus posterior superior muscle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 부르는 이 한, 한글식 신용어, 신용어의 반대로 읽죠. 영어는 반대로. 우리가 이제 영어 어순이 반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도 반대로 되어 있다는 걸 아시면 뭐 이거는 학생들이 시험 칠 때 이제 중요하겠죠. 이런 것들은 이 순서 틀리면 틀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학생들을 위한 거고, 우리 임상가들 입장에서는 뭐 이런 것들이 뭐 크게 중요하지 않은데 원리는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일단 기시정지를 보시면 이제 상후거근이 이렇게 생겼어요. 어디에서 어디 붙는지를 한번 봅시다. 자, 기시는 있는 점이라 그러는데 제육 번, 칠 번 경추, 그 다음에 제일, 이 흉추 극돌기에 붙어요. 그럼 경추 두 개, 흉추 두 개에 붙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밑에 있는 육 번, 칠 번에 있는 육 번, 칠 번에 있는 경추에 붙고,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의 흉추에 요 극돌기 있죠. 극돌기에 붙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경추가 있으면 하부 경추 두 개, 상부 흉추 두 개에 붙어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정지가 어딘지를 한번 봅시다. 정지는 어, 닿는 점이라 그러는데 이 번에서 오 번 늑골의 위쪽 면에 붙어요. 이거 당연하겠죠? 여기 위에서부터 붙어서 내려오니까 위에 쪽 면에 붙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번부터 오 번 늑골에 붙습니다. 자, 보시면 일 번이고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요 네 군데에 요렇게 하나씩 오겠죠. 그럼 육 번에서 오는 게 이 번에 갈 거고, 칠 번에서 오는 게 삼 번으로 갈 거고, 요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가면서 요 위에 면에 붙겠죠. 근데 이제 어디까지 가요? 이 날개뼈 안에 붙어요. 안에. 그래서 바깥쪽에 안 붙는다. 그래서 바깥쪽에는 이 위에, 이 근육 위에 뭐가 있어요? 능형근이 있고, 그 위에 뭐가 있어요? 승모근이 있죠. 그래서 실제로 몇 번째 층이에요? 세 번째 층에 있습니다. 근데 세 번째 층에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이렇게 날개뼈가 또 이렇게 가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층으로 따지면 근육으로 치면 세 번째 층인데 뼈까지 쳐버리면 네 번째 층에 있죠. 그래서 이 날개뼈를 제거해야지만 요 실질적으로 나오고, 여기 보면 트리거 포인트가 날개뼈 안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날개뼈 안에 있기 때문에 날개뼈를 이렇게 제꼈어요. 제껴야지만 이 포인트를 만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심포, 심포 혈자리죠. 심포 혈자리. 그래서 이, 이 혈자리에 침을 놓을 줄 아는 사람은 어떻게 다 이 날개뼈를 제끼고 놓든지 날개뼈 안으로 해갖고 침을 놔야 되는데, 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이제 또 정확한 요 혈자리를 못 놓죠. 그리고 이제 한 번씩 이제 침을 처음 배운 분들이 하는 말들이 이 경락이 움직인다고 이야기해. 위치가 다르다. 그건 뭐 때문에 그래? 체형이 올라가는 게와 내려가는 게가 다르기 때문에 한쪽은 올라가고 한쪽은 내려가잖아요. 결국엔 혈자리가 어디 있는 거예요? 그냥 그 위에 있는 피부에 점에 찍히는 게 아니고 그 근육들 사이를 뚫고 지나서 그 길을 지나는 연부조직이나 그 혈관신경이나 그 다음에 경락이 지나가는 길을 뚫어주는 거죠. 그럼 그 길도 어때요? 체형에 따라서 위치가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위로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그럼 오른쪽 왼쪽의 혈자리 위치는 다른 거죠.
근데 우리가 교과서에 보면 똑같이 찍혀있기 때문에 혈자리의 위치는 똑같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트리거 포인트도 마찬가지라. 트리거 포인트도. 그래서 트리거 포인트도 약간의 사람에 따라서 오른쪽 왼쪽이 체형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체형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뭐 진단이라는 평가도 할 줄 알아야겠죠. 지금은 뭐 기초 수업이니까 거기까지 가기는 어렵고, 그리고 이 트리거 포인트와 혈자리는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일치한다고 그, 그 책 원서에 보면 미국에서 썼죠. 사이먼 트라벨 선생님 두 분이서, 한 분은 의사, 한 분은 물치료사인데 그 두 분이서 쓴 책이 이 원서인데, 거기에 보면 그렇게 총론에 보면 적혀있죠. 혈자리와 트리거 포인트는 칠십, 팔십 퍼센트 일치한다. 근데 지금 삼십여 년이 지난 뒤에 지금 연구가 더 되면서 이제는 어떤 말까지 나오냐? 어, 트리거 포인트는 혈자리와 거의 백 퍼센트 일치한다. 백 퍼센트다라고 이제 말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오히려 혈자리가 훨씬 더 많아서 우리가 이제 동양적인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되는 시대로, 트리거 포인트는 이제, 어, 엠피에스는 기초가 된 학문이고, 이제 그 이상의 학문으로 이제 한의학적인 혈자리까지도 그 원리까지도 해석하는 시대로 넘어갔죠. 그래서 이제 근육학으로 한의학을 해석할 수 있는 시대를 넘어가고 있죠. 그래서 이제 공부가 동서양의 학문이 이제 융합이 되고 이제 서로 소통이 되는, 그래서 뭐, 어, 서양 학문이 동양 학문은 근거가 없다. 그래서 이제 한의사들을 한무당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나올 정도로, 어, 한의학을 하는 무당이다라고 표현하죠. 근거 없이 치료한다고. 하지만 이제는 어때요? 서양적인 학문, 이 근육학 때문에 이제 그 한의학적인 것까지도, 어, 해석이 되는 시대가 넘어오면서 이제 그런 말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죠. 그리고 이제 서양 의사들이 아이엠에스를 갖고 Intermuscular Stimulation, 근육 내 자극술이 아이엠에스죠. 이 아이엠에스를 넣음으로써 어때요? 이제 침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도 많이 사라지면서 의술도 지금 동서양의 구분 없이 통합의 시대로 지금 나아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를 할 때 뭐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어, 공부를 할 필요 없어요. 뭐 동양 거든 서양 거든 사람 몸을 가지고 연구한 거니까 요렇게도 연구해보고 저렇게도 연구해보고 나도 하다 보면 어때요? 결국엔 사람 몸이기 때문에 이론은 똑같은데 표현법이 달랐다. 그리고 여기는 이만큼 이론을 설명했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설명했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공부를 정점에 오르기 전까지는 어떤 학문에 대해서 욕을 하지 마세요. 그 학문을 완벽하게 이해하기 전까지는 그 학문이 옳다 그렇다 얘기할 수 있는 그 눈이 없기 때문에, 안목이 없기 때문에 함부로 남의 학문에 대해서 뭐라 이렇다 저렇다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공부를 항상 시작하십시오. 자, 여기 다시 돌아오시면 경사로 되어 있는 능형근이 바로 위에 있다라고 되어 있죠. 금방 능형근 위에 되어 있죠. 입의 두 번째 층. 그 다음에 흉췌장근이나 장늑근은 상후거근보다 아래에 있다. 그러면 기립근은 네 번째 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등에 있는 이 근육들의 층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돼요. 보시면 이게 첫 번째 층, 두 번째 층, 세 번째 층 뭐 이렇게 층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도 보시면 어, 승모근이 맨 첫 번째, 그 다음에 능형근이 있고, 능형근은 지금 잘라내면 뭐가 나온다는 거예요? 상후거근이 나오고, 상후거근을 잘라내면 뭐예요? 그 밑에 있는 기립근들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근육의 층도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알면 어때요? 누가 위에 있고 누가 밑에 있고, 뭐 좌우, 그 이런 앞뒤 좌우 위아래 쓰리디적인 입체감을 가지고 근육을 나중에 외워야겠죠. 지금은 하나하나를 배우니까 기초라서 뭐 하나만 생각할 수 있지만 나중에 되면 이걸 하나하나 다 외우게 되면 어때요? 어, 구슬이 스마리아도 깨어야 보배라고 이제 꿰뚫는 과정을 거쳐야겠죠. 그래서 근육 하나하나도 기능도 하나하나를 알고 하나하나가 어, 이 기능이 비슷하네. 그럼 이 기능이 협동해서 이런 이런 움직임이 같이 일어나겠네. 어느 각도에서 무슨 근육이 힘을 쓰고 어느 각도에서 누가 힘을 쓰고 이러면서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어떤 근육들이 연결을 위해서 기능이 이루어진다. 라는까지 나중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기초니까 일단은 하나하나를 공부해 봅시다. 자, 기능을 보시면 늑골을 들어 올리고 가슴을 확장시키면서 흡기, 호흡을 들이쉬는 거, 그래서 들숨이라고 그러죠. 이거를 도운다. 아까 소흉근이 앞쪽에서 어때요? 삼, 사, 오 번을 들어 올린다면 얘는 어때요? 이 번에서 삼, 사, 오를 들어 올리는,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뒤쪽에서. 그래서 우리가 호흡을 많이 하거나 백 미터 달리기 막 웃어갖고 막 많이 웃어갖고 화를 많이 내서 어때요? 호흡이 거칠어지는 다 동작들이죠. 기침 마찬가지. 그러고 나서 이제 어깨가 아프다든지 얘는 가슴까지 아픈 통증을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통증을 줄 수 있는 근육이다. 그래서 기능을 잘 이해해야 나중에 이제 통증을 이해할 수 있어요. 나중에 그 사람이 뭔 일을 했다, 무슨 증상 때문에, 그리고 무슨 원인 때문에, 무슨 이, 이 기능을 썼기 때문에 아프다라는 걸 다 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아주 간단한 기초해부학을 가르치는 거지만 나중에 이 증상이라든지 통증의 원인 가르치는까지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부분이 나중에 제가 이제 일 강 수업 때 근신경 통증 조절학회 일 강 수업 때 진행하는 이론들이라 보시면 돼요. 이게 근데 실제로 제일 기초인데 기초 이전에 가장 기초적인 거를 좀 더 제가 강의 시간에 이 온라인 강의가 아닌 오프라인 강의에서 좀 더 많은 얘기를 해드리려고 미리 제가 지금 기초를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까지도 보여주면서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이해를 하시라고. 그래서 수업을 일 강 수업을 잘하기 위해서 일 강 수업의 일부분을 따로 제가 이제 녹음을 해가지고 녹화를 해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오픈하는 겁니다. 자, 신경 지배를 보시면 일 번에서 사 번 흉추신경의 척추신경 지배를 한다. 척추신경이 어, 이게 늑간신경이라는 뜻이죠. 얘도 늑간신경입니다. 아, 늑간신경 아니에요. 이건 늑간신경. 이거 나중에 다시 보여줄게요. 그리고 ante, anterior primary division하고 앞쪽 첫 갈래에서 나온다라고 됐죠. 이 신경이 말로만 보니까 어때요? 잘 모르겠죠. 그림을 보면 너무 간단합니다. 자, 보시면 얘가 늑간신경이라 했죠. 척추에 나온 이 늑간, 늑골 사이에 제가 늑간신경이 아까 흉골근 수업할 때 이야기했죠. 이 늑간신경이 아니고 요 뒤쪽으로 빠져나오는 거 있죠. 뒤쪽으로. 어, 뒤쪽으로 이렇게 빠져나오는 요 신경 있죠. 뒤쪽으로 빠져나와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얘는 안쪽에 있다고 안쪽 가지고 얘는 바깥쪽에 있다고 바깥까지라. 근데 누가 지배한다고요? 여기 보면 어. Anterior primary division의 앞쪽 첫 갈래에서 나온 신경이 지배한다. 앞쪽 첫 갈래, 첫 갈래. 얘들은 이렇게 하고 기립근에서 멈추고 얘가 이렇게 나와서 지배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에, 근육이 요 안쪽이 근육이 많고 바깥쪽이 힘줄입니다. 힘줄. 음, 그래서 요 안쪽에서 나오는 안쪽 디비전, 그러니까 안쪽에서 나오는 안, 안쪽, 안쪽까지 있죠. 얘가 나와서 신, 이 상후거근을 지배하는 거예요. 바깥쪽으로 나가는 거는 특히 기립근을 많이 지배해요. 요 기립근 덩어리. 얘는 나오면서 어때요? 다혈근이나 회선근을 지배하면서 요 안쪽에 있는 어, 근육들을 지배하는데, 상후거근은 근육의 벨리가 극돌기 쪽으로 몰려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경은 어디서 나온다? 일 번에서 사 번 흉추신경의 척추신경, 척추신경이죠. 그리고 어, 안쪽, 앞쪽 첫 갈래 쪽에서 나옵니다. 앞쪽 첫 갈래, 앞쪽 첫 갈래, 첫 갈래죠. 두 번째 갈래죠. 어, 근데 이제 다르게 표현하면 어떻게 돼요? 어, 안쪽 갈래라고 표현하기도, 바깥쪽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고, 용어는 좀 다르지만 어, 의미는 똑같은 거라고 이해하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돼 있다라고 상후거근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상후거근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 수업은 음, 전거근 수업을 진행할게요.